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과 대요리 문답 해설 자료를 바탕으로 제4계명 안식일 준수 의무와 그 변경에 대해 좀 깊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 안식일 계명이 사실 기독교 신앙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잖아요.
맞아요. 단순히 일요일엔 쉬어야지 하는 차원을 넘어서는 그 의미와 배경을 좀 제대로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왜 날짜가 일곱째 날에서 첫째 날로 바뀌었는지 이게 핵심 질문 중 하나가 될 것 같네요.
네, 그렇죠. 이게 왜 모든 사람에게 적용되는 도덕법인지, 그러면서도 특정 날이 바뀔 수 있었던 신학적인 근거가 뭔지, 이런 점들을 좀 명확히 짚어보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먼저 제4계명이 기본적으로 요구하는 게 뭔지부터 시작해 볼까요? 자료들을 보면 하나님이 정하신 때, 특히 7일 중 하루 전체를 하나님께 거룩한 안식일로 지키라는 명령, 이게 핵심이죠.
네, 맞습니다. 신명기에서도 확인되고 소요리 문답 58항, 대요리 문답 116항 모두 이 부분에 강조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서 중요한 게 이게 모든 사람에게 적용되는 보편적인 의무라는 점이군요.
그렇죠. 특정 민족이나 시대에 국한된 게 아니라 영구적인 도덕법으로 본다는 겁니다.
자, 근데 바로 여기서 청취자분들도 궁금해하실 만한 지점이 생깁니다. 영구적인 도덕법이라면서 왜 지키는 날은 창조 때의 일곱째 날에서 그리스도 부활 이후 첫째 날로 바뀌었을까요? 이게 좀 헷갈릴 수 있거든요.
아, 그게 아주 예리하고 중요한 질문입니다. 여기서 이제 제4계명이 가진 독특한 성격을 이해해야 하는데요.
독특한 성격이요?
네, 예를 들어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같은 계명들은요. 그 자체가 선하고 하나님의 본성 자체에 근거한 뭐랄까 본성에 의한 도덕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건 절대 바뀔 수 없는 거죠.
네네, 그건 그렇죠.
근데 안식일 계명은 조금 달라요. 하나님께 구별된 하루를 거룩하게 지키라는 그 원칙 자체는 영원한 도덕적 요구가 맞습니다. 이건 변하지 않아요.
아, 원칙은 그대로다.
그렇죠. 하지만 그날이 구체적으로 어느 날이냐 하는 부분은 하나님께서 특정 목적을 위해 지정하신 요소가 있다는 겁니다.
지정하셨다. 마치 선악과 명령처럼요?
네, 비슷합니다. 하나님의 주권적인 의지에 따라 정해진 법, 이걸 신학에서는 재정에 의한 도덕법 혹은 적극적 도덕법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아하, 그러니까 거룩한 하루를 지켜야 한다는 핵심 의무는 불변의 도덕법이지만 그 구체적인 날짜 지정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 그분의 구원 계획 안에서 변경될 수 있는 여지가 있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바로 그겁니다.
핵심 의무의 도덕적 본질은 영구적이지만 그것을 표현하는 구체적인 형태, 여기서는 날짜는 변경될 수 있는 거죠. 제정법적인 요소가 있기 때문에요.
이해가 되네요. 그럼 왜 하필 첫째 날로 변경되었을까요? 자료들은 한결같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지목하고 있군요.
네, 맞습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이 결정적인 이유죠. 부활은 단순히 죽었다 살아나신 사건을 넘어서 새 창조의 시작을 알리는 선언과 같아요.
새 창조요?
네. 첫 창조가 일곱째 날의 안식으로 그 완성을 보았다면 그리스도의 부활은 첫째 날에 시작된 구속을 통한 새로운 창조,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는 거죠. 이 구속사적인 거대한 전환이 날짜 변경의 가장 중요한 신학적 배경입니다.
그래서 사도들의 실천에서도 이게 나타나는 거군요. 사도행전을 보면 안식 후 첫날에 모여서 떡을 떼고 또 고린도전서에서는 매주 첫날에 연보를 준비하라고 하고요.
그렇죠. 초대교회가 이미 자연스럽게 첫째 날에 예배와 교제의 중심으로 받아들였다는 증거들이죠. 그래서 이날을 요한계시록에서는 주의 날이라고 부르잖아요.
아, 주일. 그래서 우리가 주일이라고 부르는군요.
네. 그래서 기독교 안식일 혹은 주일, 주의 날이라고 부르는 것이 타당합니다. 기독교라는 수식어는 그리스도의 부활로 인해 정당하게 변경되었음을, 안식일이라는 명칭은 여전히 거룩하게 구별하여 지켜야 하는 도덕법의 정신이 계속됨을 보여주는 거죠.
그럼 정리해보면 구약의 안식일 규례 자체를 문자적으로 지킬 필요는 없지만 일주일 중 하루를 온전히 하나님께 구별하여서 예배하고 또 쉼을 얻고 영적인 성장에 힘쓰라는 그 제4계명의 근본 정신, 그 도덕적 의무는 여전히 유효하다. 이렇게 이해하면 될까요?
정확합니다. 단순히 요일만 바꾼 게 아니라 구약의 예표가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되면서 더 깊고 새로운 의미를 갖게 된 거죠. 신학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전환입니다.
네, 오늘 제4계명의 의미와 안식일이 왜 첫째 날, 즉 주일로 변경되었는지 그 신학적 배경을 쭉 살펴봤습니다. 안식일이 지키는 의무 자체는 영구적인 도덕법이지만 구체적인 날짜는 그리스도의 부활이라는 새 창조 사건을 통해 새롭게 지정되었다는 점, 이게 핵심이었네요.
그렇습니다. 구약과 신약을 꿰뚫는 하나님의 구원 계획의 일관성과 그 성취를 보여주는 중요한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청취자 여러분께 생각해볼 질문을 하나 던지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는 정말 쉴 틈 없이 바쁘게 돌아가잖아요. 어쩌면 쉼의 진정한 의미를 잃어버리기 쉬운 시대인데요. 오늘 우리가 나눈 이 기독교 안식일의 원리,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의도적으로 구별된 시간과 진정한 안식을 확보한다는 이 개념을 오늘 여러분의 삶 속에서는 어떻게 좀 창의적으로 적용하고 또 실천해 볼 수 있을까요? 단순히 특정 요일을 지키는 문제를 넘어서서 그 정신을 우리 삶에 어떻게 구현할 수 있을지 한번 고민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